안녕하세요. 오늘 십이월 이십일일 금요일입니다. 저는 부산 해운대에 와서 영무 파라드 호텔에 왔습니다. 우리 영무 파라드 호텔은 광주 지역의 영무토건의 박헌택 대표님이 이천이십 년 칠월에 이 개관을 해서 독특한 어떤 호텔 운영으로 이렇게 많이 지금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. 여기에 우리 장선헌 대표님을 만나서 여기에 어떤 화랑을 운영하게 된 이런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장 대표님, 여기서 이렇게 화랑을 시작하게 된 계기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시죠.
안녕하십니까. 예, 영무 파라드 호텔이 처음에 개장을 할 때, 어, 쉬는 것도 예술이다. 예술이 있는 호텔로 그 큰 그림을 그리면서 해운대 한가운데 개장을 했습니다.
네, 네.
그리고 이제 이 호텔이 개관하면서 이제 삼 층에 갤러리도 같이, 또 이 층에도 갤러리, 그러면서 이제 또 저희들이 루프탑이 있어요.
네. 네. 네.
루프탑에도 그거는 이제 그것도 갤러리, 어, 온 천지가 갤러리화가 돼 있습니다.
그래서 저희 그 개관 때 뭐 우스갯소리 지나간 얘기긴 하지만 서울 기자단들을 초청해서 여기에 왔었고요. 또 그 몇 개 층을 이렇게 확 터가지고 그 실내에 큰 벽화 이 세 점이 있으면서 굉장히 그 박 회장님이 얘기한 것처럼 뭐 쉼도 예술이다 이런 캐치프레이즈를 걸어서 다른 호텔과 차별화를 했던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 화랑을 운영하면서 장 대표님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라든지 또 그동안에 어떤 작가의 전시를 했었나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설명을 해 주시죠.
예, 저희들이 처음에 개관하면서, 어, 저희들이 이제 부산에는 사실 연고가 없었습니다. 저 역시 더코르소 갤러리를 운영하면서 포항 지역이었습니다.
네.
그리고 또 영무 파라드 호텔은 광주의 김내과가 또 모토입니다.
네, 네.
그러다 보니까 영호남이 만나서 여기서 개관을 했는데, 또 갤러리를 운영하면서 그냥 일반적으로 뭐 초대하고 전시하고 그걸 좀 탈피해보자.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처음 할 때, 어, 부산, 부산고, 경남고 미술, 부산을 그 가장 나타내는 양대 학교죠.
네.
그 가운데 이제 어, 미술부원들 모시고 처음에는 출발했습니다.
네, 네.
그리고 이제 계속 매달마다 이제 뭐 조각가, 또 주우식 선생, 김홍근 선생, 그 다음에는 또 이제 여름에는 이제 해운대는 바다입니다.
네. 네. 네, 네.
바다와 산, 우리 한국의 산작가로는 대표적으로 강찬모 선생이 있습니다.
네, 네.
그 선생님을 모시고 두 달을 또 하다 보니까 마칠 때쯤 되니까 벌써 가을 찬바람이 불더라고요.
네. 예.
그리고 이제 또 우리나라 또 리얼리즘의 대표 작가인 이정웅 선생님, 그리고 또 지역을 또 대표하는 또 거창의 이상남 선생님, 그러면서 계속 저희들이 어 뭔가 좀 보여주는 것보다도 뭔가 이제 차별화를 두면서 저희들이 운영을 계속 해가 왔습니다.
네. 네, 네. 네, 네. 그러니까 지금 일 층에 들어서면서 그 카페가 있고요. 카페 또 그 로비에 이렇게 작품이 많이 걸려 있어서 또 편하게 차 한잔 마시면서 작품과 이렇게 접할 수 있고, 또 삼 층에 이 지금 갤러리하고 연계가 돼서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.
예.
또 뭐 머지않아서 뭐 이 층으로 옮긴다는 뭐 이런 이야기도 있는 것 같은데요.
예.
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 좀 해주시죠.
예, 저희들이 이제 삼 층을 운영하다 보니까 갤러리가 이제 좀 부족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 층에 새로운 공간이 또 더 만들어집니다. 그거는 이제 굉장히 또 전시 컨디션도 좋고, 그래, 거기는 이제 또 이 지역은 해운대 한가운데 엘씨티와 파라다이스 가운데 있습니다.
네.
이제 고객들의 층이, 어, 한국 최고의 컬렉터 층입니다.
네.
그분들의 또 욕구를 또 만족을 시켜야 됩니다.
네.
그리고 저희 삼 층은 좀 더 이제 그러면은 저희들이 전시하는 그게, 어, 좀 뭐 자유로울 수가 있어가지고, 어, 지역 작가 발굴 차원에서 지역 작가들한테도 그 문호를 대폭, 어, 열어줄 생각입니다.
예, 예. 네. 그럼 앞으로 혹시 뭐 예정되어 있는 작가라든지 이런 분이 있으면은 앞으로 금년 계획 잠깐 좀 귀띔 좀 해주시죠.
예, 저희들이 지금 현재 기존에 이제 전시하는 컨셉도 있지만은 특히 중점을 두고 있는 거는, 아, 조각이나 또 평면이라도 뭔가 좀 이 해외 시장하고 견줄 수 있는 작가들, 그분들을 좀 더 집중적으로 더 세부적으로 좀 연구해가지고 초대를 할 생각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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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지역 작가들도 그냥 뭐 전시를 하고 싶다가 아니고 전시, 전시를 했을 때 최선을 다할 작가분들을 좀 모시고 싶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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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
그리고 지금 그 포항에도 더 코러스 화랑이 운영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
예. 예.
그럼 포항과 여기를 같이 이렇게 좀 운영하고 계시는 건가요?
예, 예.
네.
이제 포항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십 년 전에 갤러리를 만들면서 포항에서 출발해가지고 또 해운대까지 또 제가 진출을 했습니다.
네네. 진출. <laughs> 네.
진출했고, 그 다음에 특히 더코르소 갤러리는 지방에서는 더코르소 아트페어가 있어요.
네. 네네. 네네.
이제 호텔 아트페어를 제가 출발을 시켰습니다. 그렇죠?
구미에서도 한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예. 제가 이제 우리 경상도는 공단이 많습니다. 공단 도시 특히 포항, 구미, 울산.
네. 네.
그래가지고 제가 시작을 했는 것이 벌써 원래 이제 십칠 회가 됩니다.
네. 예.
십칠 회. 그만큼 뭐 또 저도 참 노력 많이 했습니다.
예.
미술시장 저변 확대, 확대를 위해서 제가 뭐 어쨌든 간에 제가 아는 선에서는 열심히 했습니다.
확대. 네. 네.
그리고 특히 또 재밌는 건 있습니다.
네.
저희 아트페어에, 저는 이제 호텔 아트페어입니다.
네, 네.
그리고, 어, 했는 곳이 이제 부산, 대구, 울산, 구미, 포항 이 도시인데, 할 때마다 저는 강좌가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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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제 저는 갤러리입니다.
네, 네.
일반 뭐 방방하진 않습니다. 특히 고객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, 그림과 세금.
네. 네. <laughs>
현직 세무사, 그러니까 세무서장 출신의 세무사님을 모시고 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, 그림, 이제 돈 되는 그림.
네. 네. 네.
딱 깨놓고 누구는 그러더라고요.
<laughs>
달팽이야 돼, 달팽이야 되면 안 되더라고요.
응. 네.
딱 깨놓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또 김달진 대표님을 모시고 이제 아카이브, 현대 미술에 대한 이야기, 뭐 그런 세 가지 종류로 지금 제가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네. 예. 네, 오늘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우리도 어쨌든 우리 장 대표님 계획하셨던 거, 또 꿈꾸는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져서 더욱 발전해가는 더코르소 김내과 갤러리를 기대합니다. 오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